가장 맛있고 싼 제철 음식은 무엇인지, 예, 한 주간 재래시장과 대형마트의 생생물가 정보를 살펴보는 시간이죠. 장바구니 생생물가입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정지희 과장 연결되어 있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2월이 되고 입춘이 지나니까 날씨도 한결 좀 부드러워졌고 훈훈해진 느낌입니다. 한파가 누그러지면서 이제 진짜 봄이 오는가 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봄이 오는 이 반가운 마음처럼 우리 농작물 가격도 좀 내려가서 우리 호주머니 부담도 덜해졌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드는데요. 이번 주 장바구니 가격은 어땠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설 명절 이후 집 냉장고가 가득 찬 집이 많을 것 같습니다. 본래 설 명절 이후에는 집에 선물 세트로 들어온 사과, 배 등 과일과 각종 반찬 등이 있어서 소비세가 활발한 편은 아니에요. 이번 주에는 사과, 딸기, 쪽파 가격의 내림세가 보였는데요. 사과 개당 가격이 전주 2,670원 정도에서 이번 주 2,250원 정도로 약 15% 내림세를 보였습니다. 딸기도 명절 이후 과일 소비세가 활발하지 않은 데 비해 요즘 전국적으로 딸기 출하가 이어지면서 가격이 내림세였고요. 100g당 2,000원에서 1,750원 정도로 약 12% 내렸는데요. 아울러 대중적인 설향 딸기 외에도 조금 더 색이 짙고 당도가 좋은 금실 죽향 등 프리미엄 품종도 출하량이 증가세입니다. 쪽파도 품위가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설 명절 당시에는 파전, 파김치 등 수요가 많은 편이었는데요. 설 명절이 끝나고 매주 단계적으로 내림세입니다. 전주 키로당 11,000원 정도였는데 이번 주는 9,855원으로 전주 대비 10% 내렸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지고 여러 가지 과일이 많이 풀리면서 상대적으로 적게 찾는 방울토마토 가격도 6%가량 내림세로 돌아섰습니다.
이번 주 장바구니 가격 중에서 특히 과일, 사과, 뭐 딸기 이런 것들이 좀 내려갔네요. 저도 이번 주에 마트를 한번 가보니까 지난주보다 딸기가 조금 싸졌더라고요. 예, 근데 아직 제 마음에는 안 차가지고 <laughs> 아직 안 샀어요.
네. <laughs>
<laughs> 혹시 다음 주에 더 내리면 그때 살까? 이런 생각으로 그냥 왔는데요.
네.
예, 좀 더 봐야 되겠습니다. 혹시 오른 품목은 어떤 게 있었나요?
네, 요즘 전기세, 수도세, 난방비 등 관리비 인상이 화두죠. 하우스에서 재배하는 품목도 한파 영향으로 난방비 등 재배 비용이 오르면서 덩달아 가격 오름세를 보였는데요. 전반적으로 고추류가 가격 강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청양고추, 오이맛고추, 그리고 일명 단고추라고 불리우는 파프리카 모두 가격 오름세를 보였는데요. 청양고추는 100g당 1,500원에서 1,610원대로, 오이맛고추는 150g당 2,400원에서 2,530원대로 각각 6.7%, 5.4% 올랐습니다. 고추류인 파프리카 또한 200g당 2,150원에서 2,250원으로 계속 오름세인데요. 전주 대비 4.9% 상승입니다.
이들 품목 공통적으로 하우스에서 재배하는 품목인데요. 최근 기온 한파로 인해 난방비 등 생산 비용이 많이 올랐고 1월 눈 소식으로 일조량 부족 등의 한계가 있어서 생육 부진이 계속 이어진 결과입니다. 날이 좀 풀리고 있으니 앞으로는 그래도 꽃 피우는 봄이 오면 공급량도 늘어나고 가격도 내림세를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겨울이니까요. 양배추 가격도 소폭 인상이었는데요. 한 포기 3,730원 정도였는데 이번 주 3,910원으로 약 4.6% 상승세입니다. 사실 이맘때 겨울에는 제주도 해남 등지의 최남단에서 양배추, 당근, 무 등의 주요 엽근 채소가 출하가 되는데요. 제주 지역 최근 강설, 추위, 태풍 등의 기상 영향으로 요즘 제주에서 생산되는 채소의 작황이 부진한 편이에요. 다행히 학교 방학으로 대규모 학교급식 발주가 없어서 이 정도 수준의 가격 강보합세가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가 좀 추웠어가지고 칼칼한 곡물류 소비가 좀 많았을 것 같고 또 얼마 전까지 추운 날씨가 계속 유지됐었기 때문에 고추류 가격이 좀 강세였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특히 난방비 때문에 이게 재배하는 것들은 또 덩달아서 같이 올랐다 이런 말씀도 덧붙여 주셨어요. 이때 현명한 소비할 수 있는 좀 저렴한 장바구니 재료들 어떤 게 있을까요?
네. <laughs>
어떤 것 좀 담으면 좋을까요?
네, 요즘 고물가가 아무래도 화두인 듯해서 작년 대비 저렴한 농산물이 무엇이 있을까 찾아봤어요. 몇 가지 있었는데 이번 주는 배추랑 팽이버섯, 얼갈이 배추를 좀 잡아 달아보려고 하는데요. 올해 가을 배추 작황이 워낙 좋았던지라 배추가 작년 이맘때에 비해서 30% 저렴합니다. 포기당 2,800원 후반대에 요즘 거래가 되고 있는데 사실 작년 평균가가 포기당 5,000원이었던 걸 생각하면 요즘 배추가 확실히 실하고 또 저렴합니다.
작년이랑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차이 많이 나죠.
네, 네.
배추는 비타민C가 풍부해서 감기 예방 효과가 있고 다량의 칼륨이 포함되어 있어 고혈압에도 좋다고 해요. 또한 팽이버섯도 150g당 550원 정도로 작년 600원 정도 거래가를 보면 저렴한 편인데요. 올해 팽이버섯 미국 수출 검역 강화로 해서 미국 수출량이 감소됐고 작황도 또 나쁘지 않은 편이라서 저렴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제품 다 많이 소비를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특히 올해 저렴한 편인 배추와 팽이버섯을 활용해서 배추찜을 해보시는 것도 고물가 시대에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소화도 잘 되고 고기 없이도 간단히 찜기에 넣고 찌셔도 돼서 몸과 지갑 모두에 디톡스가 되는 좋은 건강한 레시피가 될 것 같아요.
예. 그럼 지금 쭉 말씀해 주신 식품들 중에서 이것만큼은 이번 주에 좀 담아보시면 좋겠다 하는 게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이번 주에는 딸기를 구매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시설 재배 기술이 발달하면서 5월에 딸기라는 말이 무색할 만큼 요즘 딸기 제철은 겨울인데요. 이동 중에 딸기가 무르지 않고 싱싱하게 유통되려면 아무래도 날씨가 좀 서늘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3월 중순 이후부터는 유통 과정 중에 딸기가 많이 상해서 정작 소비자가 구매할 때에는 잘 물러버린다고 해요. 그래서 네, 아무래도 지금이 가장 맛있는 딸기를 구매할 수 있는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네, 요즘은 다양한 딸기가 유통되고 있어 눈과 입이 동시에 즐거운데요. 저장성이 좋고 대중적으로 많이 먹는 건 설향이라는 국산 품종인데 최근 비싸지만 색이 진하고 당도가 높아서 죽향을 또 많이 드시는 것 같습니다. 요즘 인스타그램 등 SNS에서 사진 찍기로 인기 있는 딸기는 만년설이라고 불리우는 하얀 딸기인 것 같아요. 설 명절 등 선물용으로 인기 있는 건 당도가 조금 떨어지지만 가장 큰 킹스베리라고 불리우는 딸기고요. 아무래도 곧 있을 발렌타인데이를 맞이해서 딸기 소비세가 활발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딸기는 항상 맛있고 그리고 항상 조금 비싸다고 느낄 수 있겠지만 2월 딸기철을 맞아 다양한 즐거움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예. 과장님 목소리가 워낙 상냥하고 진짜 딸기를 맛있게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이번 주엔 딸기 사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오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정지희 과장이었습니다.